자, 이번에는 우리가 앞에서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에서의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을 알아냈단 말이야.
네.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우선은 영 도, 구십 도에서의 삼각비의 값을 먼저 알아내 볼 거야.
네.
자, 우선 자, 단계별로 할 테니까 봐봐. 뭐가 필요하겠어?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사분원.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사분원이 필요해. 잘 보세요. 일단 선생님이 사인 영 도와 사인 구십 도가 얼마인지를 설명을 할 거야.
네.
자, 우선은 내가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봐보자. 자, 요 점에서 수선을 내리고 요런 직각삼각형을 이용할 거야.
네.
선생님이 어, 요 각도를, 요 각도는 지금 선생님이 약, 잘 봐. 자, 사십오 도라고 쳤다고 쳐봐, 이렇게.
네.
알아듣지?
네.
그러면 자, 여기가 O고, 중요한 건 여기가 O고 요 점이 A고 요 점이 B면, 자, 사인 X는 빗변분의 일분의 에이비지, 그지?
네.
즉, 지금 잘 봐. 나는 지금 여기 기준각에 X가 들어갔어.
네.
여기 기준각을 계속 바꾸겠다는 얘기야.
네.
그때마다마다 요 높이가 뭐가 돼? 사인 값이 되는 거지, 그지?
네.
그 높이가, 높이가, 요 높이가 사인 X가 되는 거란 말이야.
네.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되는 것 중에 좀 똑똑하게 푸는 방법이 이렇게 푸는 거야. 뭔데? 지금 요 길이가 딱 얼마야? 일이야. 그러면 내가 기준각이 삼십 도를 정확하게 어떻게 표시하냐면 이렇게 표시한단 말이야. 봐. 여기에 절반이 얼마야? 이분의 일이지, 그지?
네.
얘가 요렇게 가게끔 그려봐, 이렇게. 됐어?
네.
그럼 내가 요렇게 그리게 되면 여기가 몇 도일까?
네.
삼십 도가 되는 거야.
네.
왜 그러냐면 요 빗변은 일인 거 이제 안다.
네.
수선 딱 내려 그으면 요 길이가 얼마야? 사인 삼십 도지, 그지?
네.
요 높이가 사인 삼십 도지?
네.
그지?
네.
일분의 너니까 알겠어?
네.
여기가 사인 삼십 도지, 그지?
네.
이 길이가 얼마 되게 그린 거야, 내가? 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일인 건 알고 있으니까.
네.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네.
그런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잘 봐. 얘가 이분의 일이야, 알겠지?
네.
잘 봐야 돼. 요렇게 선생님이 요렇게 아까 전처럼 이렇게 그렸을 때 요만치가 사십오 도면 알아듣지?
네. 네. 네.
요 길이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이고, 만약에 요 각이 육십 도면 요 길이가 얼마야?
이분의 루트 삼.
루트 삼이란 말이야. 이렇게.
네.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네.
자, 그런데 지금 알고 싶은 건 뭐를 일단 알고 싶냐면, 잘 들어야 돼. 같이 갈 수밖에 없는데 똑바로 봐봐. 이렇게 이거야. 뭐냐면 만약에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해서 여기에 십 도를 그렸다고 치자. 그럼 사인 십 도는 요 길이가 된다고. 요 길이.
예.
지금 우리가 반지름이 길이가 일인 사분원을 가지고 노는 건 빗변이 다 뭐기 때문에 일이기 때문에 이 높이가 사인 값이 된다는 얘기야.
예. 네.
사인 십 도일 때는 너고 사인 삼십 도, 사인 사십오 도, 사인 육십 도.
네.
계속 기준각이 커짐에 따라 사인 값이 커지고 있지, 그지?
커져요. 네.
그 눈으로 확인되는 거야, 그냥. 알겠지?
네.
그런데 이제 봐봐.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선생님이 정말 더 막 노골적으로 여기까지는 직각삼각형이 그려지는 거야, 지금.
네.
여기가 일 도라고 해봐. 사인 일 도는 여기 높이가 요만치라도 있지?
네.
값이 있을 거란 말이야.
네.
근데 마, 이제 마지막이야. 사인 영 도가 되면 삼각형이 만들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높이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네.
사인은 높이인데 높이가 없지? 그래서 사인 영 도는 얼마라고?
영.
영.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네.
알아듣지?
네.
나중에 고등학교 때 삼각함수를 다시 공부하면서 새롭게 정의하니까 일단 이렇게 받아들이면 딱 된다고. 알겠지?
네.
그런 다음에 더 이어가. 만약에 또 극단적으로 선생님 여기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조금 더 극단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기준각이 요 기준각이 팔십구 도가 되게끔 그린 거야.
네.
그러면 이 높이가 이 높이 아직은 직각삼각형이 그려진 거야.
네.
요 직각삼각형의 요 빗변이 일인 거고 얘가 높이가 바로 사인 요 길이 자체가 사인 팔십구 도가 된 거야.
예.
돼, 안 돼? 안 헷갈리지, 그지? 그랬더니 뭐에 가까워져?
일.
일에 가까워진다 이거야. 그럼 사인 구십 도는 얼마가 된다고?
일.
딱 일이 된다. 이렇게. 이렇게 됐어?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대로 이 그림에서 그대로 이어갈 건데 코사인 영 도가 얼마인지 갈 거란 말이야.
네.
자, 우선 보자. 잘 봐. 우리는 아까 전에 또 연습하면 알겠지만 잘 봐. 선생님 잘 기억해야 돼. 어차피 이 직각삼각형, 이 직각삼각형, 이 모든 직각삼각형에서 사인, 코사인을 논하는 거야 지금.
예.
잘 보자. 다 됐어. 봐봐. 그러면 여기 육십 도일 때 봐봐. 알겠지?
예.
그러면 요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 육십이 되는 거지?
네.
얼마야? 이분의 일이야 여기가. 알겠지?
네.
일분의 빗변분의 밑변이 알겠지?
네.
근데 여기가 육십 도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사분원을 이용하는 게 길이, 코사인은 밑변의 길이가 밑변의 길이가 그걸 그림을 이미지화하라는 얘기야.
네.
그 밑변의 길이가 코사인 값이 되는 거야. 알겠지?
네.
다시 보자. 이번에 기준각 자체를 사십오 도로 봤더니 그림 이어가야 돼. 알겠지?
네.
그랬더니 일분의 요 길이.
네.
요 길, 요 길이가 얼마가 돼? 그렇지. 밑변의 길이가 코사인 사십오 도라는 거 알아야 되고 그 길이가 이분의 루트 이가 된 거야.
네.
다시 좀만 더 가자. 이번에는 여기 삼십 도에 알겠지?
네.
그럼 이 직각삼각형이잖아, 그지?
네.
일분의 코사인 삼십 도가 딱 요만치지, 그지?
네.
알아듣지?
네.
이 길이가 이분의 자, 극단적으로, 극단적으로 다시 여기 일단 십 도였어, 알겠지?
루트 사. 네.
그러면 여기 이 직각삼각형 좀만 집중해야 돼. 빗변이 일이잖아.
네.
그럼 코사인 십 도는 이 길이가 될 거라고.
네.
요 각도가 일 도면 여기까지 오겠지?
네.
코사인 영 도는 뭐라고?
일.
값이 정확히 일이라고 알겠지?
네.
어, 일에 가까워진다 하지 말고 그냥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네.
코사인 영 도는 일인 거야. 그런데 다시 이어가봐 이제. 그러면 코사인은 기준각이 작으면 작을수록 값이 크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자, 코사인 영 도가 일이야.
예.
이어가자. 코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이야.
네.
코사인 사십오 도가 이분의 루트 이야.
네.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이거 봐봐. 내가 지금 이렇게 팔십구 도가 되면 알아듣지?
네.
그러면 밑변의 길이가 계속 줄어들지?
네.
그러다가 코사인 구십 도가 되면 밑변이 있어 없어?
없어요.
코사인 구십 도는 얼마가 된다고? 영이 된다고. 그러니 잘 들어야 돼. 뭐를 이미지화 하냐면 천천히 얘들아. 이미지화 할 때 천천히. 어찌됐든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잘 봐. 기본적으로 잘 알고 있는 기준각이 삼십 도, 반지름이 일인 사분원에서 기준각이 삼십 도, 기준각이 사십오 도, 기준각이 육십 도. 알아듣지?
네.
근데 우리는 이 높이가 사인 삼십 도, 사인 사십오 도, 사인 육십 도. 됐지?
네.
사인 십 도 높이란 말이야. 알겠지?
네.
사인 영 도는 높이가 없다고.
네.
사인 구십 도는 일이라고.
네.
기준각이 커짐에 따라 높이가 조금씩 커진다는 거 알지, 그지?
네.
기준각이 커짐에 따라 높이가 커진다고 알겠지?
네.
틀린다는 얘기하는 건 너무 좋은 거야, 알겠지?
네.
오케이. 다시 코사인을 봐봐. 코사인은 빗변이 일이기 때문에 일단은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기준각 익숙한 걸 보란 말이야.
네.
어차피 요 밑변의 길이가 알아듣지?
예.
그러면 일단 삼십 도일 때는 밑변의 길이가 요만치란 말이야.
예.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예. 예.
기준각이 커짐에 따라 계속 작아지지.
예.
코사인 영 도가 일인 거고 코사인 구십 도는 밑변이 없단 말이야.
네.
알아듣지?
네.
요걸 이미지화해서 공부하는 게 제일 중요해.
네.
알아듣지?
네.
거기다가 마지막 잘 봐야 돼. 탄젠트를 보는데 탄젠트를 보는데 자, 여기서 선생님이 어찌됐든 탄젠트를 볼 때는 그대로 좀 이어갈 테니까 봐봐. 밑변이 뭐인 놈을 이용해?
일.
일인 놈을 이용하는데 그림 그릴 때도 좀 센스가 있어야 되는 게 잘 봐. 지금 여기가 일이잖아, 그지?
네.
일분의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 그지?
네.
이 길이가 탄젠트 x야, 그지?
네.
탄젠트 사십오 도가 얼마야?
일.
일이란 말이야. 여기가 일이라고 그냥.
네.
이해됐지?
네.
그러니까 다시 선생님 얘기하면 잘 봐야 돼. 요 길이, 요 길이 다 잘 보세요. 한 번만 더 보자. 여기가 기준각이 뭔 거야? 다 같이 삼십 도인 거야. 아, 잘 안 보일 텐데 너무 잘한다. 요 일분의 요거, 요 길이가 삼분의 루트 삼이야?
네.
삼분의 루트 삼 알아듣지?
네.
어, 일보다는 작은 놈이야.
네.
그런 다음에 여기 육십 도잖아, 그지?
네.
여기 육십 도인 놈 자체를 데리고 가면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얼마가 돼? 루트 삼이 되는 거야.
네.
일 점 칠 얼마 얼마 되는 거야?
네.
저 안 보여서 그냥 저까지 한 거야?
네.
알아듣지?
네.
그럼 잘 봐야 돼 이제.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 밑변을 밑변을 일로 본 직각삼각형인데 만약에 탄젠트 십 도가 되면 높이가 요만치 되는 거야.
네. 네.
기억해. 한 번만 더. 탄젠트 삼십 도, 탄젠트 사십오 도 일, 탄젠트 육십 도. 기준각이 커짐에 따라 커지는 거 보이지?
네.
그럼 탄젠트 영 도는 높이가 없으니까 얼마가 돼? 영이 되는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런 다음에 다시 여기서 보이기 힘들지만 여기 탄젠트 팔십구 도를 봤다고 쳐봐.
네.
그러면 저기 가서 만나 안 만나?
만나요.
만나지?
네.
무한히 커지고 있단 말이야. 계속 커진다고 알겠지?
네.
그러다가 이제 구십 도가 되면 어떻게 돼?
평행하죠.
평행하지, 그지?
예.
그래서 만날 정할 수가 없다 그런단 말이야. 탄젠트 구십 도는 정할 수 없다 이러면 된단 말이야. 다시 근데 그렇게 이렇게 얘기해야 돼. 봐. 지금 우선은 선생님이 유형 두 개를 다 설명을 한 건데 우선은 일단 여기서 딱 끊고 여기서 끊고 문제를 먼저 풀어볼 거야. 알겠지?
네.
봐보세요 이제. 봐.
자, 기억을 잘 해줘야 되는데, 자, 문제 풀 때 여기 정도 문제는 우리가 요 내용을 알고 있으면 그냥 푸는 거야. 이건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니까 잘 봐야 돼. 사인 영 도는 영, 탄젠트 영 도는 영, 코사인 구십 도는 영. 기억하란 말이야.
네.
자, 탄젠트 사십오 도는 탄젠트 구십 도는 일.
일,
그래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사인 구십 도, 코사인 영 도 이렇게. 자, 사인 육십 도는 코사인 육십 도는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알아듣지?
네.
얘는 영. 잘 이미지화하면서 얘는 일. 그러니까 답은 마이너스 일. 뭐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 자, 그냥 여기다가 그냥 값만 쓰면 돼. 코사인 영 도는 일 곱하기 틀려도 좋으니까 탄젠트 육십 도 루트 삼 마이너스 쓰면 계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대로 숫자만 쓰는 거야. 사인 구십 도 탄젠트 영 도 사인 육십 도 됐지?
네.
그러면 일 곱하기 루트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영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둘인 동류항이니까 알겠지?
네.
여긴 이분의 이 루트 삼이잖아.
네.
그럼 이분의 아유, 너무 잘한다.
삼 루트 삼.
그렇게 개념만 잘 알아내면 된단 말이야. 어차피 계산 결과가 나머지 넷과 다른 거는 그냥 계산하면 되겠지, 이거는.
네.
다시 그래서 분수 계산만 몇 개만 해볼까? 봐봐. 자, 코사인 영 도는 일, 사인 구십 도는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
일,
그리고 여기 되게 예쁜 게, 자, 코사인 영 도가 일이지.
네.
사인 구십 도가 일이야.
네.
탄젠트 사십오 도가 일이라고.
네.
다 같은 값 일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
네.
알아듣지?
네.
그거 잘 얘기해 주시고. 알아듣지?
네.
오케이. 그렇게 답을 하면 되겠다. 얘만 더 해보고 마무리하자 봐. 자, 코사인 영 도는 일, 사인 영 도는 코사인 구십 도는 사인 구십 도는 답이 일.
영, 영, 일,
이런 식으로 답하면 된단 말이야.
예.
알아듣지?
네.
오케이.